일부분이 찢어진 막대 그래프 알아보기. 자, 혜준의 학교 사 학년 반별 안경을 쓴 학생 수를 조사해 나타낸 막대 그래프의 일부분이 찢어졌습니다. 자, 삼 반의 안경을 쓴 학생 수는 사 반의 안경을 쓴 학생 수의 두 배이고 또 이 반의 안경을 쓴 학생 수는 삼 반의 안경을 쓴 학생 수보다 한 명이 더 많습니다. 자, 이 반과 삼 반의 안경을 쓴 학생 수를 각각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요. 지금 막대 그래프를 보니까 자, 가로는 반, 세로는 학생 수가 나왔고 일 반과 사 반이 정확하게 몇 명인지 알 수 있지만 이 반, 삼 반이 찢어져 보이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 막대 그래프에서 자, 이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조건을 주어졌기 때문에 이 조건을 통해 우리가 알아보는 거죠. 그럼 좋아요. 일단은 세로 눈금 한 칸의 크기를 봤더니 다섯 칸이 다섯 명이면 한 칸은 한 명이네요. 그럼 여기에서 일 반에 안경을 쓴 학생 수가 몇 명인지 알 수 있습니다. 바로 일 반은 일곱 명이에요. 그럼 사 반은 어때요? 세 칸이니까 세 명이에요. 자, 그럼 조건 볼까요? 삼 반의 안경 쓴 학생 수는 사 반의 안경 쓴 학생 수의 두 배다. 자, 우리 정리합시다. 일 반 일곱 명, 이 반 몰라요, 삼 반도 아직 몰라요, 사 반은 세 명. 여기까지는 알잖아요. 그죠? 자, 사 반은 세 명인데 조건, 첫 번째 조건에 삼 반은 사 반 학생 수의 두 배다 그랬으니까 삼 곱하기 이를 통해 가지고 여섯 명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또 이 반의 안경을 쓴 학생 수는 삼 반의 안경을 쓴 학생 수보다 자, 여섯 명이라는 거 우리 구했는데 여섯 명보다 한 명 더 많다라고 했어요. 그럼 이 반은 여섯 명보다 한 명 더 많아가지고 일곱 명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겠죠. 아하, 따라서 이 반과 삼 반의 안경을 쓴 학생 수는 자, 이 반은 일곱 명, 삼 반은 여섯 명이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